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모빌 델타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모빌 로바 어 델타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캐나다 모빌 델타 시에라 원 마이크 트로리다 처리 모빌 오과어 마이크사인 어게 마이크사인 어 델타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모빌 어짜 델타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의 모빌 How do you copy over? Uh, 마이클 사인 덴마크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모빌 덴마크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모빌 오바 마이크 플로 차리모빌 오 델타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こちらはンイイアンコールスルサファリでございます。こちらはジュリアンロミオとピタリエイティ。ジュリアンロミオ。オールオールファイブエンドラインオールカピオールファイブエンドラインオールエイトジュリアンロミオ。 인디아 에코 양키 줄연 로미오 에이트 인디아 에코 양키 어제로가이데스하지마시 유아 시그널이즈파이 유아 오 파이브 앤드 어 마이크슨의 델타 시에라 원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아저씨 유아님부터 휴지나에 도쿄 타이이로 가야지만 교회서 도착시마서 남녀분이 아시니까. 야, 큐테이지즈 앤드 남만의 큐아재 탁금 오쇼트그다지고 g 아, 나인데 네. 그 큐테이지 다시다. 어, 비타이 킬로 비타이 다 비타이 비타이 나이 타우. 아, 맞아. 타키 오케이. 나이스 킬스. 어, 시오 게인 어, 츄 로미오 웨이트 인디아 에코, 양키, 델타, 시에라1, 마이크, 플로리다, 차리, 모빌. 델타, 시에라1, 마이크, 플로리다, 차리, 모바일. 세븐티스리, 굿바이. 세븐티스리, 굿바이.